반가 반가, 오꾸리입니다. 마마! 요즘 같은 가을에 꼭 먹어야 할 식품, 땅속의 계란 토란! 토란의 계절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토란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은 엄마가 토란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어. 결혼하고 첫 추석에 할머니 댁에 갔는데 할머니가 할머니 토란을 까라고 한 바가지를 내주시는 거야. 음, 룰루랄라 이제 토란 까기 시작을 했지? 한참 까는데 까고 손, 맨손으로 까는데 하얀 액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토란은 이런 건가 보다 하고 그냥 깠어. 깠는데 한참 있다가 갑자기 손이 간지러워가지고 팔짝팔짝 뛰면서 난리 난리가 났어. 그건 안 겪어본 사람은 몰라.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야. 울고 불고 그 난리가 났었어도 그 토란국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아, 지금 너무너무 새록새록해. 자, 그럼 이제 그 눈물 콧물이 담긴 추억의 토란국 효능에 대해서 알아볼까? 땅속의 계란 토란. 토란은 알칼리성 식품이래. 우리 몸이 산성에 가까운데 알칼리성 식품인 토란을 먹어주면 중화가 잘 돼서 도움이 되겠지? 칼슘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니까 고혈압에 좋고 심장질환에 좋겠지? 항암 효과가 있고 불면증 개선에 도움이 되고 노폐물을 배출시켜주니까 염증이 완화되고 위장장애를 개선시켜주고 면역력을 향상시켜주고 그다음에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 좋대. 변비가 해소가 되면 어떻게 될까? 피부에도 좋아지겠지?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 토란은 절대로 생으로 먹으면 안 돼. 간지럼증이 유발할 수 있으니까 꼭 익혀서 먹어야 돼. 그리고 생으로 만져서도 안 돼. 만질 때는 반드시 고무장갑을 끼고 만져야 되고, 또 한 가지 더, 토란은 다시마와 찰떡궁합이래. 그리고 들깨가루랑 같이 먹으면 불포화지방산을 풍부하게 섭취할 수가 있대. 참 좋지? 토란국의 재료로는 토란, 깐 토란, 이 깐토란을 쓰면, 생 날토란을 쓰면은 되게 이렇게 까고 해야 되니까 너무너무 복잡해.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다 까서 나오거든. 그래서 그냥 깐토란 이렇게 사면 돼. 깐토란 한 이삼십 알, 그다음에 소고기 양지로 한 덩이 삼백 그램 정도, 핏물을 삼십 분 정도 제거해 줘야 돼. 그다음에 무 한 토막, 대파 한 토막, 마늘, 다시마 한 세네 장, 소금, 후추, 간장, 그다음에 쌀뜨물. 자, 이제 본격적으로 토란국을 만들어 볼까? 그럼 먼저 육수를 끓여야 되는데, 냄비에 핏물을 제거한 소고기, 무, 파, 다시마 넣고 물을 붓고 푹 끓여주는 거야. 육수가 끓어오르면 다시마를 건져내고 삼, 사십 분 정도 푹 끓여주는 거야. 다시마는 너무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난다 했잖아. 그래서 다시마는 건져주고 얘네들은 푹 삼십 분 이상 끓여주는 거야. 팔팔팔 끓면 불을 중약불로 줄여주고 거품은 봐가면서 중간중간 걷어내줘야 돼. 깔끔하게. 육수의 양이 삼분의 이 정도 줄 때까지 팔팔 끓여줘. 다 끓고 나면 육수에 사용한 소고기와 무는 건져서 먹기 좋은 한 입 크기로 예쁘게 썰어서 볼에 담아줘. 나중에 다시 끓일 거야. 육수가 다 끓고 나면 한 소끔 식힌 다음에 체에다가 한번 걸러주는데, 그러면 그때 고기 속에 있던 이물질하고 기름이 깨끗이 걸러져서 맑은 국물이 되는 거야. 토란 손질을 해보자. 토란은 깐 토란을 쓴다고 그랬지? 그렇지만 삶고 데치기 전까지는 반드시 고무장갑을 끼고 만져야 돼. 토란은 쌀뜨물에 오 분 정도 팔팔 끓여줘. 왜냐면 떫은 맛을 빼주기 위해서 그러거든. 근데 쌀뜨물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 찬물을 써도 괜찮아. 이거를 언제 건져야 될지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얘를 오 분 정도 끓이고 난 다음에 이를 들어서 젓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찔러보는 거야. 이렇게 찔러보면은 들어가. 들어가다가 중간에서 막혀. 중간에서 막히면 그게 다 익은 거야. 익었다. 팔팔 끓은 토란은 채로 건져서 찬물에 여러 번 헹군 다음에 다시 소쿠리에 건져놔. 믹싱볼에 아까 건져서 곱게 썰어 놓은 무하고 소고기 손질해 놓은 토란하고 넣어서 국간장, 마늘, 후추 조금 넣어서 이렇게 간이 배게 이렇게 주물러 놓는 거야. 잘 버무려줘. 어, 냄비를 달군 다음에 간을 해둔 소고기 토란을 붓고 한 소끔 볶아주는 거야. 달달 볶아준 다음에 아까 육수 내놓은 국물 있었지? 얘를 여기에 서로 부어주고 팔팔 끓여주는 거야. 다 됐다 싶으면 파와 다시마를 넣고 이, 삼 분 정도 끓여주면 이게 끝이야. 자, 이렇게 해서 토란국이 완성됐어. 엄마의 눈물 콧물이 담긴 토란국 맛 좀 한번 봐볼까? 아, 국물이 정말 개운해. 한 입 먹어볼래요? 음, 정말 맛있어. 추석이 지나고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잖아. 토란은 추석을 기점으로 먹기 시작하는데 보통 추석 차례상에는 송편, 과일과 함께 토란국을 올려. 여기에는 다 의미가 있어. 송편은 달을 상징하는 하늘의 열매이고, 과일은 땅 위의 모든 열매를 상징하고, 토란은 땅 속의 열매야. 그래서 추석 한가위에는 세상의 모든 걸 다 먹는다는 뜻으로 요즘 기름진 음식으로 과식을 하고 배탈이 나기가 일쑤잖아. 하지만 우리 조상들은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토란국으로 병을 예방하였다 하니 우리도 토란국으로 건강하게 가을을 보내자. 쿠킹마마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행복한 가을 보내세요.